자, 여러분들 이번에 프로듀스 받으실 분은 하리테온님입니다. 참고로 프로듀스 나비단은 제가 방송 중일 때 오셔가지고 후원 만원을 쏘시면서 신청하시면 되는데요. 아무래도 이게 유료 컨텐츠다 보니까 돈을 주고서라도 피드백 받으실 분들만 신청하시는 걸 권장드려요. 일단 이분 상태부터 볼까요? 초월 레벨 천오백이십칠에 회법 영양만 먹고 에이치피가 이백구십일만. 데미지 한번 볼까요? 레전드 이 기준으로 오억대, 오, 잘하면 육억까지 뜨겠네요. 아무튼 이분은 여기서 이제 어떤 걸 더 맞추고 어떤 걸 바꿔야 될까요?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장비창이에요. 나락 풀강 이십 대 백, 파라오창 풀강 원억, 폭주 토템 사십 강, 숨결 성소 신목 세트, 여기에다가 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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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디틀 삼 이면, 어, 거기에다가 나락정령석 풀강 삼십 대 오십칠이네요. 일단 궁금한 게 있는데요. 님 왜 이디틀 삼이면 했어요? 카드 직업 이렇게 하는 게 좋다고 했어요? 누가 그랬어? 니마, 그거 누가 그랬어요? 아니야. 이건 진짜 아니야. 이디틀 삼이면 같은 경우엔요, 옛날에 오네이로 초창기 때요, 이면 세 개 세트 효과에 고정 데미지 있어가지고 이거 좋을까 하고요 실험을 해봤는데요, 고정 데미지 그렇게 높은 소디언조차 이디틀 삼이면 글쎄? 라는 결과가 나왔어요. 그럼 아크마스터는 어떻게 했어? 개구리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님이 최대로 뜨는 데미지 좋아하면 신발을 팔고요, 이동속도 좋아하면 하이를 파셔야 되는데, 뭐야 잠깐만, 신발 이동속도 칠십사 퍼센트? 전 개인적으로 신발 쪽 파시는 거 권장드립니다. 신발 같은 경우에는요 이속이 높아야 돼요. 그래야지 이제 이동속도에 관련된 메리트가 생기는데 이속이 별로 높지 않으면 그런 메리트가 없으니까요. 그래서 신발만 좀 바꾸시면 될 것 같아요. 만약에 님이 피통 필요 없는 상황에서도 좀 이제 극딜을 내고 싶다 하시면 이제 디틀 하이까지 사셔가지고 피통 필요할 때는 삼 디틀 이면, 아닐 때는 사 디틀 일, 이면 이런 식으로 좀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님이 카드 직업 그렇게 하시는 게 좋다고 해가지고 막 들은 거 있잖아요. 그거 말해준 분이 어떻게 말한지는 모르겠으나 아마 이면을 다섯 개 끼는 걸 말한 걸 거예요. 왜냐? 이면 다섯 개 끼는 건 크리티컬 확률 관련돼가지고 유리하거든요. 근데 굳이 그렇게 할 필요가 없어요. 결국에는 크악 때문에 그걸 챙기더라도 데미지 떨어져요. 이제 이면 다섯 개 끼는 건요, 님이 상위 던전에서 이십일억이 뜨기 시작할 때 그때쯤 생각해봐요. 그때 아니면, 그때 아니면 버려요. 뭐 그거 외에는 잘 맞추셨어요. 이제 초월 레벨 천팔백 되시면 무기, 정령석 이거 악몽 쪽 노리시면 되는데요. 무기 같은 경우에는요 좀 백이십 퍼센트 이상짜리로, 만약에 되게 좀 백오십 퍼센트 이상짜리 사셨다 하면요 악몽 노강짜리도 끼는 거, 음, 저는 괜찮다고 봅니다. 근데 그 정도가 아니다라고 하면요 웬만하면 일 강 하고 껴요. 근데 백오십 퍼센트 이상도요 웬만하면 일 강 하고 끼는 게 낫긴 해. 전 안정성 면에서 백오십 퍼센트 이상이면 노강짜리 껴도 괜찮다 뭐 생각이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락정령석은요 웬만하면요 무기 다 강화 끝내고 악몽 정령석 일 강이나 이 강 정도 하고 바꾸시던지, 아니면 이제 악몽 정령석 수치 괴랄한 걸 사가지고 바로 바꾸시던지 둘 중에 하나로 하시면 돼요. 왜냐?
이제 나락정령석은 각성이 돼요. 각성이 되는데 정령석 쪽 각성이 진짜 미쳤어요. 능력치가 미쳐가지고요. 이런 것 좀 박아가지고 쓰다가 바꾸시면 되는 겁니다. 사 디틸 일, 이면 하는 게 낫냐고요? 아, 그건 님 자유. 피통 필요하면 삼 디틸 이면, 딜 필요하면 사 디틸 일, 이면. 그리고 참 같은 경우에는요, 웬만하면 투업으로 바꿔주시는 게 좋은데 어, 지금 바꾸지 마세요. 왜냐하면 다음 달에 새로운 참 나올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래가지고 다음 달 대규모 업데이트 보고 결정해요. 그 다음 패션입니다. 아풀참 풀강, 탱고토템 팔십 강, 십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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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엠 낭만반지. 이거 기간제 끝나기 전에 바꿀 거 대비하는 게 좋아요. 님이 여유가 없으면요, 안경, 귀걸이, 스타킹, 빈디, 은발. 그게 아니라면 안경 쪽은 도전 안경 오 강 이상, 귀걸이 같은 경우에는 길드 귀걸이 일 강 이상, 스타킹 같은 경우는 길드 스타킹 삼 강 이상, 빈디 같은 경우는 아스마 홍조 십 강 이상 권장드려요. 지엠 낭만 반지 같은 경우는 기간 끝나면 이제 이거 끼시면 되고요. 이거까지 끝나면 이제 길드 반지 뭐 강화 수치 상관없이 끼고 싶은 거 껴요. 그 다음 특수입니다. 잔상 풀강, 나침반 카드, 에이열쇠 칠 강, 식목교본 풀강 투업, 이면목걸이 풀강 투업, 고대 코끼리 스티커 풀강 원업, 녹상자 벨트 투업, 토끼 브로치 풀강 투업, 강인한 하하 배지 십이 강, 스풀 살림 배지 풀강 원업 투업, 이면에 두 번째, 네 번째 배지 풀강 투업, 미지의 별 배지 오십오 레벨이네요. 어? 뭐야, 님 스펙이 이런데 왜 아직도 오십 레벨짜리 껴요? 님 지금 스펙이면 미지의 창고 오십오 층까지 그냥 쓸어버릴 거예요. 오십오 레벨짜리 배지로 바꿔버려요. 그리고 고대 코끼리 스티커는 일부러 안 바꾼 거죠? 다음 달 대규모 업데이트 때 새로운 스티커 나올 가능성이 높으니까. 그런 거라면 잘하신 거예요. 뭐 이렇게 지내시다가 이제 천육백 되시면 허무 브로치, 천칠백 되시면 일 번, 삼 번 배지, 그 다음에 이제 천팔백 되시면 악몽교본 맞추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 뭐 수치 더 높게 하고 싶으면 더 높게 하고, 그리고 뭐 더 높게 안 할 거면 계속해서 꾸준히 강화해요. 그 다음에 이제 gem, 마법학원 gem 세트, 테세우스 gem 세트, 초엘 리리 주노, 초엘 리리 주노, 아가쭈 악몽 gem이네요. 지금 님 상태에서는 뭐 굳이 gem 할 필요 없긴 하겠지만 만약에 더 한다면 이번 gem들 이제 길드gem으로 바꿀 준비하세요. <laughs> 그 지금 이거 풀세트 효과 안 받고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그 관통력 십 작, 칠 작 막 이런 식으로, 아, 뭐 이런 식으로 좀 적당히 돼 있어도 그냥 바꿔버려요. 길드gem이 먼저인가요? 기락이 먼저인가요? 라고 하시는데요. 웬만하면 길드 액세서리부터 하세요. 그게 훨배 나아요. 암튼 암튼 이거 한 다음엔 이제 삼 번 gem들 강화하시고, 그 다음엔 이제, 어, 관통력 십삼 작, 마음력 퍼센트 십삼 작, 최소 최대 데미지 십삼 작 혹은 사 번 gem, 오 번 gem 강화하면 되는데요. 그 전에 님이 생각할 게 있어요. 요거 수치 진짜 낮아요. 웬만하면 저는 마음력 퍼센트 십 작이 십삼 퍼센트 이상 권장드리니까 한번 생각을 좀 해보세요. 솔직히 이것도 수치 낮긴 한데 테세우스니까.
그러니까 넘어가요. 제가 보기엔 님 이번 잼만 바꾸고 나머지는 먼 미래에 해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장비는 여기까지 보고 그 다음에 업적 보겠습니다. 이십 랭크? 오, 잘하고 있어요. 꾸준히 심심할 때마다 뭐 조금씩 하는 식으로 좀 더 해줘요. 뭐 님 레벨에 이십 랭크면 잘 된 거니까 뭐 굳이 할 필요는 없고. 그 다음에 도감 팔백삼십육 개, 사백오십오 개, 여덟 개. 아니 뭔 초월 레벨 백오십이인데 몬스터 도감이 팔십, 아니 팔백삼십육 개예요? 아니 대체 뭘 했길래 천오백이십칠에 몬스터 도감이 이렇게 많은 거야? 아이템 도감도 더럽게 많고. 아, 도감이 취미라 가지고 이거 많이 한 거야? <laughs> 어우, 님 잘했다는 거야. 진짜 잘했다는 거예요. 진짜 잘했다는 거야. 그 다음에 타이틀. 기본적으로 할 수 있는 것들 뭐 이거 남았네요. 이거 하시면 되겠네. 그리고 노가다송 타이틀 이거 하셔야 되고 뭐 이런 거 잘 하셨네요. 타이틀 도감 제가 말씀드린 거 하시면서요, 꾸준히 아이템, 아 이거 할 필요 없을 것 같다. 내가 보기에는 어 님 레벨에는 이제 도감 쉬어도 돼. 나 푸디하면서 이 말하는 거 처음 하는 거 아니야? <laughs> 님 레벨에 이 정도면 쉬어도 돼요. 쉬세요. 그 다음 평판이에요. 와, 야, 도감만 잘한 게 아니라 평판도 잘해놨다. 매우 잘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룬입니다. 이거 님 왜 안 돌렸어요? 이거 궁금해서 그래요. 왜 안 돌렸어요? 이천 되면 돌리려고 해요? 개인적으로는 지금 돌리는 거 권장드리는데. 왜냐면요, 어, 메리트가 없는 룬이에요. 저는 무료로 돌릴 수 있는 기회가 없으면요, 그냥 뭐 룬 슬롯 열리면 돌리라는 식으로 말하는데, 지금 님은 열려있잖아. 열려있고 지금 룬 상태도 별로예요. 그래가지고 돌리는 거 권장드려요. 설마 이거보다 구리게 나오겠냐. 이것도 진짜 되게 구린데. 님! 님, 님, 제가 한번 돌려볼까요? 이거보다 잘 띄울 자신 있어. 루나드는 이천 대 써요. 이천 대. 지금 쓸 필요 없어. 오케이, 콜 하셨어. 자, 과연 이전 거보다 잘 뜰 것인지. 에, 어, 벌써부터 이전 거보다 훨씬 잘 떴네요. 어허, 어허, 어허. 어, 이전 거보다 훨 빼 낫습니다. 이대로 지내요. 그러다가 이천 대 이제 쓸만하게 더 세팅하시고요. 그렇게 지내시다가요, 나중 가서 돈의 여유가 진짜 많아지시면 그때 제대로 세팅하시면 돼요. 한 사백억, 오백억? 그쯤 들어서 하면 돼요. 그 다음에 초월입니다. 뭐 이거 크악 마이너스 크뎀 플러스는 님 크악이 부족해가지고 안 찍은 거죠. 그런 거라면 잘한 거예요. 지금 님 정도 크악이면 이거 찍는 거 좀 애매해. 그리고 웬만하면 최소 데미지보다는 지배력 먼저 찍어요. 이쪽이 좀 더 우선입니다. 이제 여기선요, 스왑하기 귀찮으면 둘 다 찍고요. 아니라면 한쪽만 다 찍고 스왑하는 형식으로 하세요. 그 다음에 이제 무공속성, 관통력, 최소 데미지 님이 원하는 것부터 찍으시고요. 셋 다 다 찍었으면 그때 고정 데미지인데, 지금 님 레벨에 이 정도 스펙이면요, 이 집중된 힘 효율이 꽤나 나올 거예요. 그래가지고요, 이 세 개 찍을 때 요것도 섞는 것도 괜찮아요. 예를 들어서 나는 최소 데미지보단 이거 먼저 찍을래 하면 이거 먼저 찍어버려요. 솔직히 뭐 조삼모사긴 한데 그래도 님 정도 됐으면 뭐 해도 상관없어. 그 다음에 쿨감 배우시면 되는데, 쿨감 같은 경우는 구십 포인트나 쳐먹으면서 이거 쿨감 삼 퍼센트밖에 안 올라가지고 안 배우셔도 되는데, 쿨감이 필요하시면 배우셔야 돼요.
그 다음에 이거 두 개 찍는 건데요. 님이 이거 두 개 찍을 때 만약에 에이치피가 좀 필요한 시기다 라고 생각되면 나중에 찍어요. 그 다음에가 이제 all stat 고정 데미지 근력 마음력 최대 에이치피, 이것들 중에 님이 원하는 것부터 찍으시면 돼요. 그 다음 각인입니다. 어차피 별각인 되게 싸잖아요. 엘던 뭐 돌면 쉽게 얻을 수도 있고 좀 더 수치 높여봐요. 그 다음 memorial hidden 카드 삼 렙, 와일드 카드 사 렙. 음, 뭐 잘 떴네요. 이거 계속 돌리시면서 인피니티 띄우셔야겠죠? 그 다음에 이리스 세트 효과는 꾸준히 S등급 띄우시고, 그리고 이제 무행 같은 경우는 방어력, 저항력, 행운 이런 거 싹 다 돌려버려요. 그 다음에 세트 효과는 아, 일단 이대로 지내요. 그리고 레비 같은 경우에는요, 이제 딜에 영향 적은 것들 있잖아요. 요런 것들, 요런 것들 다 돌려버리세요. 그 다음에 세트 효과 같은 경우에도 돌리셔야겠네요. 애매해요. 근데 이쪽 같은 경우에는 초월 memorial이 잘 안 돼 있으면 일단은 냅두는 게 맞아요. 여기 같은 경우는 아예 안 여셨네요. 일단 여는 게 먼저입니다. 마침 memorial이 좀 많이 있으셔가지고 싹 다 열어두겠습니다. 자, 세트 효과는 과연? 아, 이거 여기에서 저항력, 행운, 방어력, 체력 이런 것들을 싹 다 돌려버리시고요. 세트 효과 같은 경우에는요, 일단은 이대로 냅둬요. 일단은 all stat 일 퍼센트라도 있으니까 일단은 냅두시다가 나중에 좀 기본적인 베이스 좀 세팅이 됐다 싶으면 돌리셔요. 만약에 저라면요, 여기 기본 베이스 한 다음에 이쪽 가가지고 좀 돌리는 식으로 할 텐데, 여기는 이제 돈에 여유가 있으면 하는 거니까 뭐 돈에 여유가 없으시다고 하시면 일단 이쪽은 홀드 해놔요. 그 다음에 소환수입니다. 음, 성장 열심히 하고 계시네요. 초월 메모리를 어느 거 위주로 해야 되냐고요? 골고루 하셔야 돼요. 일단 기본 베이스를 만든다라는 생각으로 골고루. 어느 거 위주로 할지는 이제 기본 베이스가 완성된 상태에서 님이 원하는 거부터 그냥 하시면 돼요. 음, 그 다음에 상태창 보겠습니다. 마음력 재분배 하셨고, 타이틀 같은 경우에는 이거 swap 깜빡하셨나 보네요. 그 다음 스킬 트리 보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님 명중 부족해요. 명중 마스터 하셔야 돼요. 그리고 두 번째, 많은 아크마스터 유저분들이 이 두 개를 다 마스터하지 않아요. 그리고 님 정도 에이치피가 됐으면 이거 안 찍어도 된다고 판단됩니다. 뭐 근데 님이 에이치피가 필요하다면 이대로 마스터하는 게 맞아요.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비스트 카드, <clears throat> 비스트 카드 같은 경우는요, 그냥 쿨 돌리기용으로만 쓰면 일만 배우시는 것도 괜찮아요. 근데 이거 좀 쿨 돌리면서 자주 쓴다 하시면 이거 마스터하는 게 맞고요. 샤이닝 덱 같은 경우에는요, 슬로우 먹이면서 딜까지 내려고 쓴다 하시면 마스터하는 게 맞지만, 그냥 only slow용이다 하시면 일만 배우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Eliminate는요, memorial 안 떴잖아요. 버리는 것도 괜찮습니다. 이거는 memorial 떴을 때 좀 사람들이 많이 써가지고요. 그게 아니라면, 아 뭐야, 근데 만약에 님이 이거 memorial 띄워가지고 이거 적극 기용할 거다, 내 스타일에는 이거 찍을 거다 라고 하면요, 이렇게 두는 게 맞아요. 자, 그 다음에 특성입니다. 악마는 이거 관통력이 아니라 고정 데미지 찍는 거예요. 고정 데미지가 이렇게 뻥튀기 요소가 있는 직업들은 다 이거 찍어요. 그리고 님 이거 아크마스터 유저가 알려준 거죠? 그치? 이거 님은 아직은 이렇게 찍을 때 아니에요. 이거 이렇게 찍는 건요, 후반부 아크마스터 기준이에요. 후반부 아크마스터 기준으로 마법력 퍼센트가 높을 때 이거 찍는 겁니다. 그거 아니라면 일단은 이거 찍는 게 좋아요. 뭐 그거 제외하고는 잘 찍었네요. 그 다음에 엘리 스킬입니다. 음, 이쪽 좀 따신 거 있네. 이쪽도 memorial이랑 비슷해요. 돈에 여유 있을 때 하세요. 그 다음에 기간제입니다. 지엠 슈퍼파워, 공격 스킬, 쾌법, 세레스의 까오, 관통, 명중, 경험 스킬. 길코 삼백 개로 길드가오. 이제 여기에서 출석 꾸준히 하셔가지고 이런 거 받으면 출석왕 따셔야 되고, 나중 가서 데미지 조금이랑 이제 이속이랑 아발 필요하면 스타일 따셔야겠고, 그 다음에 헌터의 사명 신렙 찍고 헌터의 힘 교환받아가지고 따야겠죠? 그 다음 초인. <laughs> Welcome to the hell! 아! <laughs> 개빡치겠다! <laughs> 아이구야! <laughs> 씨! 힘내세요! 자, 그 다음에 애완동물 보겠습니다. 일단 잠재력부터 볼게요. 자, 일단 첫 번째 엘리 획득량은요, 엘던 갈 때만 껴요. 그 외의 상황에서는 필요 없잖아요. 그리고 두 번째, 관통력은 저 한 개만 끼는 거 권장드립니다. 근데 지금 님 아마 관통력 자체가 그렇게 높지 않은 세팅이라서요, 이거 빼면 관통력 떨어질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껴놔요. 그리고 저 빈자리 같은 경우는 제가 임시로 이거 끼워둘게요. 그리고 웬만하면요, 못난이 알을 제외한 기간제 폐했다가는 박지 마요. 살리기 아깝잖아. 아무튼 여기에서 나중에 더 좋은 걸 더 박을 거면요, 요 역같이 낮게 나온 이 all stat R등급부터 바꾸시고요. 그 다음에 다른 A등급부터 바꾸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팩 같은 경우에는요, 꽤나 많이 구매하셨네요. 이제 여기에서 이면 필요하시면 켄시로, 회복 겸 아발 필요하시면 허니베어, 이렇게 구매하시면서 이제 다른 펫들도 천천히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더 궁금하신 거 없으시다고 하시니까 총평하겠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레벨에 비해서 정말 잘해주셨습니다. 어, 피통도 아이구야, 뭐 영약이랑 페퍼밖에 안 했는데 삼백만 뭐 가려고 하고, 데미지 같은 경우에도 막 육억이 뜨시죠, 이 상태에서. 그러면서 전 진짜 놀랐어요. <laughs> 뭔 이 레벨에 이게 뭐야. 그 이제 제 기준 등급을 매겨야겠죠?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진짜 이런 요소들을 겁나 잘했어요. 그래가지고 와, 진짜 미쳤다라고 생각됐는데, 어 그래도 이분이 좀 구멍이 좀 여러 군데 송송 나 있잖아요. 이런 좀 구멍들 때문에 저는 A등급 드리겠습니다. 아, 솔직히 말해서 이런 좀, 아이, 간단한 구멍 같은 것만 없었어도 제 기준 S등급 됐을 거예요. 꽤나 아쉽죠? 그러니까 제가 드린 피드백 바탕으로 좀만 더 개선해보세요. 그러면 이상입니다.